하세요. 이미 주연입니다. 난 마인크래프트 아, 아나 마인크래프트 시작하겠습니다. 아, 끝인 건가? 아빠의 집이 있는 것 같고 어서 가자. 여기 내 집이다. 도착했다. 아, 그리고 또 그리고 또 난이도 왜 몰라. 그리고 벌써 삼 년이나 지났다. 넌 아직도 안 보여줘. 정체를 모르겠다. 모르는 것은 모를 것이가 삼 년 뒤에 모르겠다. 무슨 소리야? 한마디로 설명을 못하겠다. 모르겠다. 응. 이 말이 난 도대체 모르겠다. 그냥 무슨 짓을 벌인 것도 모르겠다. 아무래도 그때는 단순한 게임이 엄청 엄청 낮고 들은 것 같다. 아무 생각도 나지 않는다. 머리가 새하얘 어쩌지? 왜 비가 와? 후루뚜 뚝뚝뚝! 좀 마음습니다. 그래, 그래서 암프의 정체를 밝히기 위해 어떻게 할지도 생각을 못했다. 그래도 지금 생각은 아무도 말거든. 마치 얼음을 깨면 아무리 머리를 그어도 안 될 스테이지다 왔을 때 게시에서는 도움이 물론 다음에 보자 속이 시원한 것처럼 캐시 나는 것처럼 내가 내가 게임에 도움을 줄 알겠을 것이다. 이런 공부 생각보다 어렵지 않다. 아주 간단하다. 그래도 아직 아무것도 잘 모르지만 이건 언니 정답을 나는 정답 말할 것이다. 내 손에 모리코인 들려고 나는 지금 피씨방으로 향해 한다.
제작자 P 게임 제작 검색해서 구독 한번 꾹 눌러주세요. 게임에서 이라는 이상대로 예정과 기대해주세요. 공유 가입 허락 받아주세요. 플레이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디에스 평점 부탁드려요. 메모리 수도 너무 재미없을 수도 있어요. 이렇게 내요. 목 아파요. 게임 모드로 방해해서 매우 고민됩니다. 허리가 아프네요. 제작 일 위 만든 이천 년 삼월 십칠 제작자 이상 없음 제작 제가 처음 만든 탈출입니다. 찍어서 K 게임부시 올려주시면 감사합니다. 벌써 열한 시 이십팔 분이네요. 여러분 안녕 뿅. 오늘 맵을 구경할 시간. 뭐 잘 만드셨다. 근데 여기는 와, 여기는 어디지? 아, 여기 암이 걸렸는데. 여기가 암이 걸렸어. 거기는 다 부수고 싶었어요, 막장. 막장가 진짜. 막장가 진짜 부수고 싶었어. 막 곡괭이를 다 부수. 다 부자. 안 걸렸어요, 그쵸? 어. 어. 어, 암이 걸렸는데. 암 걸렸어. 제작자의 방 한번 가볼까? 제작자 여기 오시면 안 돼요. 피씨방 가자, 피씨방 가자. 왼쪽, 왼쪽, 왼쪽! 고고! 이렇게 써있네요. 그럼 이만. 뿅!